수희 씨 그동안 잘 지냈어요?
예, 잘 지냈어요? 오늘 아침에 일어나니까 어젯밤에 눈이 와가지고 또 그때같이 나무에 또 하얀 눈이 <laughs> 쌓였어요.
예. 어. 어. 그래서 눈을 이렇게 가끔 볼 적마다 나도 길에 그 나뭇가지 하얗게 솔솔 밀가루가 뿌려졌다고도 그러고 설탕이 뿌려졌다고도 그러는 표현 생각이 나고, 오늘 오면서 우리가 그냥 이야기, 수희 씨가 그래 그냥이라는 거는 모든 걸 포함하지 않아 그 생각도 나고, 나를 갖다가 아나운서 수십 년 했다는 소개도 처음에 해주셨고, 수희 씨도 기자 생활 했었잖아요.
음, 예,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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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그렇죠. 내가 눈이 오가지고 지금 소나무를 보니까 소나무 위에 흰 눈하고 소나무를 보고 눈이 녹으면 봄이 올 거 아니에요.
생각해보니까. 어, 네. 그렇죠.
봄이 오면 옛날에 우리가 학교 졸업하고 신문사에 입사하던 생각이 나네요.
음, 그렇죠.
저는 지방신문사에 갔기 때문에 서울신문사에서는 견습기간이라는 게 있잖아요.
어, 그럼요. 어,
지방에 가니까 사람이 쪼달려가지고 견습기간이 없었어요.
어, 어.
그래가지고 그냥 글을 쓰라 하는데 도저히 신문에 글은 어떻게 써야 될지 몰라가지고 예, 수습기간 없이 그냥 지방신문사에 가니까 서울에 좋은 대학 나왔다고 당연히 글 잘 쓸 줄 알고 위에서 나를 써라 했는데 써가지고 탁 하니까 지방신문, 지방대학에 내가 볼 때는 그때는 그래 무시해가 될 상황이 아닌데 지방대학 나왔다 하면 무시했잖아요, 그때는.
수습 기간 없이? 아, 당장 써라. 아, 예, 예. 취재해 와서. 음, 어. 그런 풍조가 좀 있었어요.
예, 풍조가.
예, 예.
그래가지고 우리 윗사람 둘이가 다 지방신문, 지방대학을 나왔는데 그것도 지방 중에서도 더 지방대학에 나왔어요.
네, 네.
나왔는데 내 글을 갖다가 더럽게 썼다고 그냥 찢어가지고 쓰레기통에 확 쫓더니 내버렸어요. 이래서 예, 찢었어.
찢어서. 아, 어떤 사람은 기자 초년병 때 찢어서 그러니까 찢어서 이렇게 버리는 거 또 막 구겨서 그 채로 버렸다는 경험담도 들은 적이.
예. 예.
그랬구나. 얼마나 속상했을까요?
얼마나 자존심이 상해가지고 나는 그냥 신문사에 나올 각오를 하고, 예, 각오를 하고 우리 상관 내보다 나이도 똑같는데, 예, 상사가 써난 글을 그냥 싹 그냥 손을 가지고 가져와가지고 막 얼굴에 확 뿌렸어요, 제가.
대응을 했어요? 아, 그만둘까고 하고, 어, 상사, 예, 예. 아, 다시 집어다가 대단하다.
예, 집어다가요.
<laughs>
딱 뿌리면서 뭐라고 말했느냐 하면, 내 글이 잘못 쓰면 돌려줄 것이지 왜 그걸 자기가 마음대로 찢어서 쓰레기에 버리느냐.
어, 뭐라고. 음,
그거 잘못된 게 아니냐.
네, 에,
나는 그런 상관 밑에는 절대로 직장 생활을 못하겠다.
네, <laughs>
내가 그렇게 이야기하니까 사장이 지내가다가 보고 내 말이 옳은 것 같아서 그 내 위에 윗사람을 불러다가 그래서는 안 된다 하고 내가 그 자리에 다시 있게 되고 또 그런 추억이 있기 때문에 그 사람하고 내하고 굉장히 친해진 역사가 있어요.
어, 아, 어, 네, 어, 어, 아, 아, 그랬구나.
예, 예,
그런데 그 상사가 참 그 훌륭한 그 사람으로 지금 내가 느껴지네.
예, 예,
왜냐하면 자기가 신입사원을 그렇게 잘못을 했는데 공격을 대받았거든요.
예.
그래서 그랬는데도 불구하고 깨닫고 친해졌다는 거는 굉장한 그 인격자로서 순간 잘 되라고 자기로서는 본보기다 했던 건데, 그래.
그렇죠. 예. 근데 그 본인 자체도 자기가 조금 미스를 일으켰다 하는 거를 안 느끼겠어요?
어. 네, 그래도, 이제 신입사원 뽑을 때예요.
요새 내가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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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조금 있으면. 예, 음,
그러면 제가 그때는 추구를 하고 복종을 해야 되는데 지금 생각하면 내 성격대로 했으니까.
그렇지. 그렇게 많이, 어, 당돌했다. <laughs> 어, 그리고,
근데 그런 당돌함이 있기 때문에 또 우리가 당돌한 게 꼭 나쁜 건 아니잖아요.
예, 네,
매력이 있잖아요. 어떤 면에서는.
그렇죠. <laughs> 그렇게 해서 할 말을 했고, 그 상사가 또 받아들여줬고, 이렇게 오늘은 좋은 추억이 됐네요.
예. 예, 그래, 눈 보고 겨울 보니까 봄이 온다 싶어서 우리가 2월 4일이 입춘이잖아요.
아, 아, 네.
입춘이 되면 봄이잖아요.
그래요.
근데 겨울이 굉장히 까마득하게 느껴지는데 오늘 보니까 또 겨울이 굉장히 빨리 가고 봄이 코앞에 왔네요.
그리게. 예.
보니까.
그렇죠. 소희 씨가 지난번에 날짜, 날짜 싫어요 하는 <laughs> 소녀적 감성.
예, 예, 예. 그렇죠.
그것도 아름답고, 우리가 이제 2월, 3월 새 희망을 갖고 직장에 다니는 그 청년 또 여러분이 오늘 이런 얘기를 참고해서, 아, 할 말은 하되 이런 좋은 결과가 오는 그런 기쁜 봄들을 맞이하면 좋겠네요.
음. 예, 예. 근데 요새 보니까 조금 수정할 게 있어요.
아,
요새 젊은 사람 시대하고 우리 시대하고.
어떤 거? 어, 다르죠? 음,
예, 조금 젊은 사람은 윗사람한테 조금 양보하고, 윗사람은 윗사람대로 자기가 윗사람이다 하는 그런 생각을 좀 벗어 던지고 아랫사람하고 대하고, 이러면 얼마나 유대가 잘 되겠느냐, 내가 이런 생각을 가끔 해봐요.
예. <laughs> 그래요. 우리가 세대차를 많이 느낀다고 하지만 지금 수희 씨 말씀처럼 그런 걸 감안한다면 좋은 관계가 되겠죠.
예, 네. 그렇죠. 굉장히 좋은 관계가 되죠.
아, 오늘,
부모도 요새는 자식한테 함부로 대하면 안 되잖아요.
어, 그래요. 문득 수희 씨 옛날 기자로 출발했던 생각이 나가지고 들어봤는데 재밌게 들었어요.
예, 예, 고마웠어요.
우리 그냥 <laughs> 잘 들었습니다.
예, 예,
네, 안녕히 계세요.
예, 안녕히 계세요.